룻기서 일 장 일 절에서 보게 되면 엘리멜렉이라는 남자가 자기와 자기 가족들의 삶을 위해 고향 땅을 등지고 모압으로 갑니다. 엘리멜렉의 아내는 나오미인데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있습니다. 나오미 남편 엘리멜렉은 죽었어요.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오 절에 가서 두 아들도 다 죽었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시어머니 그리고 두 며느리 다 과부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모압으로 잘 살려고 이주했던 엘리멜렉이라는 남자의 결단이, 그의 선택이 가문의 몰락으로 끝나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시어머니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이제 너희들은 과부가 됐고 나도 과부가 됐는데 홀로 사는데 어떻게 살겠니? 나 고향 땅 우리 조국 베들레헴으로 가겠다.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 권고에도 불구하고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어머님을 떠나도록 강권하지 마시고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갈 것이고 어머님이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될 것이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아주 위대한 신앙 고백이에요. 어머니가 섬기는 그 하나님, 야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저 그분 섬길 거예요. 저 그분 모시고 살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분 모시고 어머니 모시고 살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이 인생이 바뀌어버려요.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사 절에 암몬 모압 사람은 영원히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예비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데도 불구하고 이 모압 암몬 사람들이 자기들 지역 내로 통과하지 말라고 강경하게 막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 이스라엘 사람들의 총회에, 다시 말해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 백성 되게 하지 말아라. 분명히 조상 모세 때부터 여호수아 때부터 그렇게 결의했습니다. 그러나 룻의 고백으로 이방 여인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타부시하는 종족의 여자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섭리를 이루는 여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룻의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됐습니다. 보엘법을 통해서 보아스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룻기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룻이 오벳을 낳았어요. 이것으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오벳이 누구를 낳았어요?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가 누굽니까? 이새의 아들의 막내 아들이 다윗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예, 예전부터 약속하셨고 예언하셨던 이스라엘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올 거라고 하는 그 뜻을, 섭리를 이루는 가문의 여인이 됐다는 거예요. 비록 이방 민족이지만, 저주받은 민족이지만, 이스라엘 사람의 타부시하는 사람이지만 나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살겠습니다 하고 뛰어 들어오면 주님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오는 사람으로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다 끝난 인생 같을지라도 신앙으로 나가면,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은 역전시켜 주세요. 우리가 왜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또 내일을 기다립니까? 왜냐하면 인생에는 역전과 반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자기의 계산으로는, 자기의 계획으로는, 자기의 모든 상식으로는 더 이상 끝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개입하시면, 그리고 우리가 주 앞에 무릎 꿇고 그분 앞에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여 우리가 나간다면 주님은 날마다 새롭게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엘리멜렉의 이기적이고 인색함이 두 아들까지 사망해서 세, 세 명의 과부만 남은 몰락한 가문이지만, 하나님은 나오미의 그 지혜와 룻의 신앙 고백으로 그 가문이 이스라엘 족보에, 그리고 이스라엘 구원의 족보에 들어오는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 섭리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